예, 대전구청 유성구청에 왔습니다. 대전. 다들 체온 재고 마스크 쓰고 난리도 아니네. 온 이유는 어제 제가 어제 그저께 주차 단속 그거 이의 제기하러 왔어요. 사진이 이렇게 찍혀갖고 와가지고 이의 제기하러 왔습니다. 어떤 얘기 하나 한번 잘 들어보세요, 구독자 여러분. 안 그래도 우리 화물운송자들은 지금 나라에 봉사하고 있잖아요. 근데 형평성에 어긋나게 차가 크다는 이유만으로 제 차만 단속이 되는 거예요. 저는 죽으면 다 죽고, 저 벌금 앞으로 더 내도 상관없어요. 근데 나만 걸리는 게 짜증나서 이의제기를 하러 왔어요. 아예 그러면 오늘 단판 져갖고 우리 동네 전부 찬반 투표 해갖고 단속 유예를 하든가 아니면 싸그리 조지던가. 제가 온 이유는 저도 단속을 했어요. 안전신문고 앱으로. 근데 몇 개는 처리가 되고 몇 개는 부과 대상이 아니라고 날라왔더라고요. 문자가. 왜 그러냐 했더니 횡단보도가 꼬리를 안 물었대, 그 승용차가. 그러면 제 차는 횡단보도 꼬리 물었어요? 그리고 이게 교차로 모퉁이에요? 아니에요. 단속하면 안 되는 게 통과가 된 거예요. 만약에 이거를 단속을 한다고 했을 때는 저는 이 골목에 있는 차들 전부 다 삭 찍을 겁니다. 24시간이더라고요. 이게 법이 바뀌어갖고. 어제도 아는 동생이 저희 동네 와가지고 그 빨간 선 두 줄 있는 거, 그다음에 횡단보도, 길 모퉁이 교차로 전부 다 찍어갖고 올렸어요. 저는 그래요. 아니, 동네 사람끼리 이방인들이 들어와갖고 주차하면은 그거는 저기 하지만 동네 사람들끼리 유도리 있게 살아야죠. 그거를 찍어가지고 고발을 해? 그러면 나는 나 혼자 못 죽어요. 다 같이 죽으면 나도 죽을 수 있어. 근데 왜 나만 죽어? 안 그래도 지금 나라에 봉사하고 있는데. 안 해요.
이게 봉사활동이 지겨워갖고 이게 이제 화물도 그만하려고 하는 거고, 애초부터 2년 벌써 한 3년 가까이 되죠. 그때부터 원래 이삿짐 위주로만 하긴 했는데 지금 이사업체들도 지금 말이 아니에요. 차 5개 있는 업체들도 매일 5대씩 돌아갔는데 지금 막 핑핑 돌고 있더라고. 지금 1톤 차가 나요. 오늘 좀 전에 이사한 그거 젊은 농달이라는 친구도 1톤 하는 친구인데 성실히 살아요. 그래서 뭐 이제 5톤 분량 필요하면 저한테 연락 주고, 저 역시 이제 뭐 일하는 사람이나 1톤 요런 거 필요하면 그 친구하고 해서 공조하려고 하고 그러고 있어요. 그렇게 하고 요거 단속된 거 요거 오늘 확실하게 단판 져가지고 부과를 할 것 같으면 부과하고, 대신에 우리 동네는 끝장나는 거예요. 이제 주차 아무도 못합니다. 다 같이 죽는 거죠 뭐. 그러면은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단속 유예를 하든지 아니면 뭐 다 같이.
안녕하세요.
네, 김순옥 씨 만나러 왔는데.
상관없이 제가 의견 진술 담당이에요.
아, 예.
네, 말씀하세요.
이게 단속이 돼갖고 왔는데 이날 분명히 전화가 왔어요, 구청에서.
네. 네. 예.
제가 이게 민원이 한두 번 들어온 게 아니에요. 이 동네 차를 다 대요.
네. 네.
제가 교통에 피해 준 것도 아니고.
네.
전화 받고서 그러더라고.
네.
지금 빼주시면은 좋은데 제가 지금 출동을 해야 된대요.
네.
그 민원인 있는 데에서 민원인 입하에 제가 와갖고 같이 확인하고 차를 빼야 되는데 자기네들도 지금 출동하려면은 좀 저기 하니까 차 좀 빼달라고 하길래 제가 그럼 오후 4시 반까지 빼겠습니다.
네. 네.
알았다고 했거든. 차를 뺐어요. 그리고 며칠 있는데 이게 날라온 거야. 왜 그런가 했더니 안전신문고에서 시민이 제보한 거더라고요.
어,
이제 보세요. 제가 그래가지고 저도 제보를 했죠.
네.
많아요, 여기 승용차들 주차하는 거.
네. 네.
저는 횡단보도 물려있는 거, 길 모퉁이, 황색 곡선 해서 했는데 몇 개가 처리가 안 됐대. 횡단보도가 걸치지 않았다고 그래갖고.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단속 기준이 뭐냐. 횡단보도에 뒷바퀴가 물려야지 그게 불법이래요.
네, 맞아요.
저는 횡단보도가 뒷바퀴는 고사하고 뒷바퀴는 저 앞에 있죠. 적재함도 떨어져 있고 지금 이게 길모퉁이가 아니에요.
네.
길모퉁이는 이렇게 돼서 14교차로가 있으면 이렇게 된 애들이 다 걸렸다고.
네.
저는 분명히 요 안쪽으로 확 들어와 있어요. 이게 왜 이게 단속이 됐느냐는 얘기죠.
위치가 어디지?
도룡동 저 그 코아루하고 저 하우스디어반 사이길이에요.
잠깐만요.
예.
한번 가봐야겠네.
그 엑스포로 123번 길 딱 검색해보면.
F4로 123번.
예.
자, 롯데시티 호텔이면은 여긴 것 같은데,
네네네네. 거기 사이길에 보면 하우스 디어반 건물하고 하우스 디어반 있죠.
어, 어디,
여기 아니 롯데호텔이죠.
어디, 어디? 호텔이 여기고,
예.
응, 찾아봐야 돼.
잠깐만요. 코아루. 이게 하우스 디어반이에요.
응,
요 길이에요, 요 길. 요 길인데 제가 여기다가 주차를 했어요.
네,
여기다가. 요 자리에요, 지금.
어, 응, 네,
횡단보도 안 물리고. 코너 모퉁이 교차로는 요런 거고요.
응,
요런 거고, 횡단보도 물은 거는 여기다가 차가 바퀴가 들어갔을 때고, 그 다음에 황색 복선이 있을 때는 황색 복선이 요런 데하고 소방호수 있는데 거기가 복선이에요.
응, 네.
여기하고 코너하고.
아, 이게 내가 하나 설명을 해줄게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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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나 뭔 소린지 이해했어요. 지도를 보니까 알겠는데, 봐봐, 여기 요 가생이 끝에서 교차로를 어디서 어디까지로 보는가 하면은, 교차로 견치석이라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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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돌 대리석을. 대리석 깎여 있는 돌 대리석이 끝나는 거부터 5m를 교차로로 봐요.
예, 예, 네, 네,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예,
그러면 아마 요 깎이는 걸 여기서부터로 봐도 여기까지를 5m가 안으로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예.
내가 봐선 그걸로 부과가 된 것 같은데.
아닌데 제가 여기 측정도 해봤고 어제 분명히 그래가지고 제가 신고한 거는 이런 사유로 횡단보도가 물지 않았다고 그래가지고 처리가 안 됐어요.
예. 응, 응.
근데 저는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제가 물어봤어요.
같은 자리에, 같은 자리?
같은 자리도 있고 또 여기 그 교차로가 많잖아요.
응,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응, 그쵸.
저는 그래서 그거예요. 뭐냐면 안 그래도 지금 제가 나라에 봉사하고 있는 입장인데 제 차 같은 경우는 지하주차장에 안 들어가요.
응, 그쵸.
승용차는 지하주차장에 넣어도 돼. 근데 승용차들이 여기 질비하게 여기 왜냐면 부동산도 있고 편의점도 있고 꽃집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식당들도 있어요.
응.
그 이제 차들이 거의 되는데 여기가 사실 교통에 불편을 주는 자리는 아니야.
이 차 근데 주기장이 따로 있지 않습니까? 노란 번호판이면?
주기장이 있는데 아실 거예요.
응,
화물차라는 게 차고지에다가 원래 차를 놔야 되는데 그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
응, 응, 맞아요. 맞아가지고, 아, 그건 맞는데, 내가 봐서는 이거를 더 크게 안 가려고 이걸로 간 것 같은데, 그걸 수도 있어요.
아시잖아. 그래서 음, 네, 네.
그러니까 원래 차고지 위반이 부과 과태료가 더 크잖아요.
아, 그거 알고 있어요. 그러면 저는 그거예요.
그거를,
이 동네에서 저만 유독하게 이렇게 이걸로 이제 처리가 됐잖아요.
응. 아니, 이 차만 됐는지, 그러니까 나도 다른 차들 번호를 조회해봐야 알아요.
조회해보는데 그런 거는 단속 규정에 다 걸려 있어요.
응, 응,
횡단보도 끼고 있고 교차로 모퉁이에 걸려 있고 황색 복선에 다 걸려 있어요.
응,
그거 외에 황색 실선에는 그냥 그냥 암암리에 그냥 돼요, 사람들이.
네, 맞아요.
근데 그 큰 피해 안 주니까 이제 하는데 이런 게 이제 단속되고 그러면 여기가 제가 보니까 정림동 같은 경우 지금 찬반 투표를 했더라고요. 주민들이 찬반 투표해서 단속 유예를 전부 할 것이냐, 여기 차들이 많으니까 될 데가 없으니까, 아니면 일괄적으로 전부 단속을 할 것이냐.
음, 음, 네.
그러다가 결국 거기 보니까 찬반 투표에서 찬성이 나와가지고 단속 유예를 다 해버렸어요. 거기는.
음,
여기도 그걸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온 거예요.
그거는 그러면 일단은 선생님 여기 살아요, 여기?
예. 아, 여기 거주자니까 당연히. 예.
통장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 통장이랑 이게 사회적 합의라는 거는 사회적 합의를 이뤘을 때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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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아, 근데 일단 나도 이제 주기장도 내가 이제 옛날에 관리를 해봐서 아, 요것도 위반이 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그걸로는 사람들이 신고를 해도 직접 곧 단속 공무원이 나가면 인데 일단 이제 곧 주정차 단속을 시작해 우리가 돌기 시작하면 이런 민원은 줄긴 할 거예요.
예. 음. 음.
사람들한테 단속 권한을 준 거 자체가 음,
거기에 주정차 카메라가 돌긴 돌았는데 대로변으로 돌았지 그 골목통은 거의 안 돌아요. 사실 그게 맞는 거고.
그쵸. 이면도로로 보니까
그게 맞는 거. 그렇죠. 그래서 이제 차들이 대기 시작해갖고 저도 이제 집이 여기다 보니까 저는 이제 뭐 저녁 늦게 들어와서 아침 일찍 나가니까 어차피.
음,
예. 근데 이제 이 단속이 뭐 24시간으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민원 그게.
맞아요.
그러면 최소한 횡단보도를 물지 않던가 복선, 황색 복선을 물지 않던가 교차로는 피해야 맞는 거예요.
네,
근데 저도 그런 거를 제보를 했어요.
네.
근데 교차로 모퉁이랑 황색 복선은 처리가 됐어요.
음.
근데 횡단보도에 이렇게 바퀴가 물려 있는데도
그건, 그러니까 횡단보도는 거기를 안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요것도 만약에 봐봐. 이것도 만약에 누가 신고했는데 이게 횡단보도였다면은 바퀴 안 물었으니까 본인이 저게 가능할 거예요.
네, 어, 예, 예,
근데 이걸 교차로로 한 거는 부과 담당들은 봐봐요.
예,
그, 이제 어떤 분들은 요즘에 많이 말하시는 게 무죄 추정의 원칙을 적용해야 되지 않나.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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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실 이건 형법이 아니기 때문에 무죄 추정의 원칙을 적용하진 않아요.
네, 네, 네,
하지만 그 접근 방법이라는 게 쉽게 보면 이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차가 불법 주정차가 아닐 거다도 거라고 우리가 먼저 보고 접근하는 게 당연히 맞을 거예요.
네, 예, 예,
그죠? 그럼 이 차도 우리가 우린 부과를 해도 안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공정하게 하는 게 맞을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이 차 하나를 보기 위해서 이제 GPS가 떠요.
예, 예,
그럼 그 GPS를 보고 지도를 봤는데 여기가 이제 그 교차로 모퉁이다.
네, 네,
그러면 그 이제 여기서부터 그 몇 미터가 되는지를 또 이제 그 돌멩이 사이즈별로 재보면 이게 5m에 닿기 때문에 부과가 되는 거고 횡단보도로 안 하고 이제 그 뭐시죠?
네, 예, 예, 예,
아까 그거 예, 뭐 봐.
곡선? 교차로 모퉁이.
보면은 위반 내용 교차로 모퉁이로 들어가더라고요.
모퉁이. 예, 예.
이러면은 이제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의견 진술 담당해서 내가 부과는 하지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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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해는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그러니까 모든 공무원들은 내가 하나를 해서 뭐 이제 누구한테 피해를 준다기보다는 누구 하나도 피해를 안 주기 위해서 하는데, 그럼 신고한 사람도 내가 만약에 나 신고를 했어.
예.
그럼 내게 왜 안 먹혔어라고 이제 신고를 하셨는데 안 먹히는 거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도 그냥 근거가 있이 우리는 모든 행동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속상하고 화가 날 수는 있는데 그 공무원이 하는 데는 근거가 있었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는 속상하고 그런 건 아는데 피하고 그냥 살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거는 나도 이게 듣다가 왔는데 이거는 내가 도와줄 방법은 크게 없겠다. 하지만 피할 곳을 최대한 뭐 황색선을 일단 민원인들이 신고를 못하고 우리 직원들이 일찍 뭐 그래서 저녁 시간에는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황색선에 최대한 대서 피하시는 쪽으로 가야 알아요. 나도 이거 이제 우리 맨날 뭐 큰 차들 와 있다 단속해라. 보면 당장 그 차들 작업 나가야 되는 차들 알고.
저번에 경찰도 왔더라고. 경찰이 와가지고 내가 그래갖고 그랬어요. 그럼 왜 나 여기 다 단속 안 하고 왜 나만 단속을 하느냐. 나 안 그래도 지금 나라에 봉사하는 거 짜증나갖고 때려치려고 하는데 화물운송 하는데 지금 물류 쪽을 그래서 안 해요.
뭐 이거 그거예요? 예,
답이 안 나와.
예,
그래서 이삿짐 위주로 해요. 이 동네 이사도 내가 많이 했어.
예.
이 동네 이사도 거의 제가 담당해요. 여기 살기 때문에. 근데 보면 알겠지만 이거는 아닌 거야. 왜 이게 걸리면은 그럼 여기 옆에 있는 얘네들은 다 뭔데 그럼 승용차들은. 내가 그것도 찍었어.
내가 봐서는 그 신고한, 그러니까 신고한 사람이 솔직히 못된 사람들, 못됐다라고 내가 평가는 할 수 없지만 아기가 큰 차는 보기 싫어가 있어요.
예. 아, 그런 거 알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내가 봐서 약간 아기로 당한 게 크지 않나 싶어요.
예. 예. 아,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는 뭐 내가 이거 한두 번 찍히면은 그냥 저기 통과해요.
약간, 음, 음,
이게 원래 행사야. 그러면은 뭐 달에 뭐 서너 건 막 이렇게 와요. 어쩔 때는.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주차장 끊고 하는 것도 요거랑 비슷해요. 어차피. 근데 일하려면은 어차피 밤늦게 오고 아침 일찍 나가니까 굳이 그렇게 하면 번거롭고 그래서 이렇게들 일을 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형평성이 어긋나다는 거지.
나갈 거니.
만약에 이게 부과가 됐어요. 저는 이게.
네.
그러면 저도 이런 식으로 찍어갖고 충분히 여기 그 자료가 있어요. 고유남바가 몇 번 몇 번은 부과가 됐고 몇 번은 미처리가 됐다. 미처리된 걸 내가 사진을 봤어. 분명히 걸려 있어요. 횡단보도에.
근데 그건 부과가 안 됐다고 그러길래 내가 그러면 이거 판단 기준이 뭐냐 알고 있어요.
음.
나도 교차로 모퉁이, 황색 곡선, 횡단보도 걸쳐 있는 거, 또 하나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4개인가 뭐 있는데 저는 여기에 그게 해당이 안 돼요. 제가 이것도 재봤어. 5m가 넘어요.
5m가 안 돼요?
교차로가 이렇게 갖고 이렇게 돌아가는데, 네, 여기 코아루하고 여기 코아루하고 예.
어디 깨지? 여기서, 여긴가? 여기, 여기? 여기 어디 깨지면 될 것 같은데.
걸려야 될 사람들은
이쪽이겠네?
예, 그렇지. 이게 정확하죠.
봐봐, 이쪽에서 그러면 여기 세웠겠다. 그죠?
그렇죠. 그 안쪽에.
기는 여기겠네? 그러니까 여기다 세웠겠다.
예.
그죠?
그래, 횡단보도 앞에. 예.
보자. 찾아볼까나. 정확한 위치 어딘지 모르죠.
알죠? 저 여기 주민인데.
아니, 그러니까 여긴가?
예.
여긴가 보다.
제가 보면,
요거 아닌가? 요거 있는데? 여기?
잠깐만 볼게요.
그죠? 그거 있는데 거기죠.
잠깐만, 제가 한번 돌려서 볼게요.
잠깐만 돌려볼게요. 요렇게, 이렇게.
음.
여기 맞는 것 같은데?
그렇죠.
그죠?
여기에요. 예, 맞아요.
여기죠? 봐봐요. 여기서부터 잴 거라고, 여기서. 여기서든, 여기, 교차로의 모서리가 끝나는 위치에서부터 5m로 볼 거란 말이에요.
네네네.
그러면 물릴 것 같은데?
안 물려요. 가봐서 실측 해보시면 되고, 저도 어지간하면은 끊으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예.
근데 이 기준이 횡단보도가, 예, 네,
그러니까, 봐봐, 봐봐요, 봐봐요. 요 화살표가 여기 깨잖아요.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로 시작한다는 거예요.
예, 예.
여기서부터 5m면은 들어가지 않을까요? 내가 봐서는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니, 제가 그것도 재봤고, 이게 그러니까 단속 기준이 횡단보도를 물어야 단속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니, 그러니까 횡단보도가 아니고, 네, 네,
아니, 이거는 이제 그 교차로 무통이로 들어가니까.
네, 네.
제가 그래갖고 저도 단속을 했어요. 왜냐면은 그 차들 때문에 제가 못 되는 거 아니야. 이방인도 있을 테고.
음,
근데 그 차들이 이런 식으로 횡단보도를 물은 것도 있고 교차로 모퉁이에도 있는 것도 있어. 제가 그 자료 사진을 저 남바 보면 알아요.
음, 네.
미부가 됐다고 하더라고. 처리가 미부가 됐다고 문자가 와서 제가 그거를 이야기를 했어. 이 차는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거는 횡단보도에 이게 걸리지 않아서 안 그런 거다. 그럼 나는 도대체 뭐냐. 나 교차로 모퉁이에도 나는 이게 아니다. 왜냐면은 교차로 모퉁이 이렇게 있으면 이 십자가 거기에 이렇게 이렇게 되는 사람도 허다해요.
네.
황색 곡선. 그럼 100% 둘 다 걸리는 거야, 규정에.
그건 걸리는 사람들이죠.
예. 그리고 교차로에서 들어가가지고 놨는데.